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지지난주에도 여러분과 함께 채플 시간에 만나게 됐고요. 오늘도 여러분과 만나게 되고 다음 주 이 시간에도 여러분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기대되시나요? 아, 몇 반이야? 일 반 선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십니까? 이 반? 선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목사님은 채플에 일단 등장하면 선물이 폭발적으로 증가해서 여러분에게 아낌없이 드리니까요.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피피티 함께 띄워주시면서 오늘 함께 나눌 채플의 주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채플의 제목은요. 자, 피피티 띄웠나요? 네, 띄워주세요. Praise, 찬양입니다. 여러분, 코로나가 되고 나서 채플을 진행하면서 가장 아쉬운 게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뭔지 아세요? 찬양을 크게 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강당에서 진행되는 채플 분위기가 지금 여러분 일 학년 일, 이 반은 참 분위기가 좋긴 한데 이거보다도 훨씬 더 뜨거웠습니다. 우리 방송을 보고 있는 중학교 삼 학년 친구들은 중학교 일 학년 때 경험을 비추어 보면 여러분 그렇게 대답하실 수 있을 거예요. 상당히 시끌벅적했고요. 정말 이 축제 분위기가 났었어요. 여러분 어떤 분위기 가운데 찬양했는지 실제 그 영상은 아니지만 아, 이 정도 찬양했다라고 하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영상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 정도 됐었어요. 우리 군인 아저씨들 찬양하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 콘서트장이 아니야. 지금 연무대라고 하는 이 교회에서 군인 아저씨들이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신나게 찬양하나요? 요 정도까지는 않았지만 우리 원주 삼육도 이렇게 뜨겁게 찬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재밌어 보여요? 즐거워 보입니까? 우리 칠월과 팔월에 백신을 접종한다고 하니까 조만간 이 학기 때 신나고 즐거운 축제 분위기의 채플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원주 삼육 중학교 입학과 동시에 우리에게 찬양이라고 하는 것이 참 익숙한데요. 여러분 매일 아침마다 예배 시간에 우리가 뭐 듣고 시작해요? 씨씨엠 찬양을 듣고 시작합니다. 인성 수업 시간에 수업 시작 전에 뭐 듣고 시작해요? 우리 정효목 전도사님 특별히 일 학년과 이 학년 수업 들어가실 때 피아노 치시면서 찬양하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채플에 와서도 찬양을 하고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일 년 동안 총 최소 몇 번 정도 찬양할까요? 일주일에 찬양을 최소 일곱 번 듣는다라고 가정하면 사십사 주로 계산하면 적어도 삼백 번 이상 우리는 매일 찬양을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렇게 익숙한 찬양인데 여러분 찬양이 뭔지 아세요? 찬양이?
찬양이 뭐예요, 여러분? 찬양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에게 사랑받고 존경받는 너무나도 이쁘고 아름다우신 김찬양 선생님이요? 아니에요? 자, 우리 김찬양 선생님 이 사진을 사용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장고에 제가 설득 끝에 오늘 사진을 사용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찬양 뭐예요? 이 찬양의 의미를 정확하게 맞추는 친구에게는 목사님이 문화상품 이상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예요? 찬양 뭘까요? 네, 자, 저 맨 이 층 오케이. 손 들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찬양 뭐예요? 제가 원하는 답이 나와야 돼요. 자, 일어나서 대답해 보세요. 하나님께 노래 부르는 거, 야, 일정 부분 정답이지만 제가 원하는 답은 아닙니다. 자, 정답! 하나님께 뭘 돌려요? 뭘 돌립니까? 노래를 돌리는 것. 자, 노래를 돌리는 거. 아, 거의 다가왔지만 여러분 정확한 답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찬양이 뭘까요? 찬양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대부분 노래일 것이라고만 생각합니다. 여러분 꼭 그런 것 같죠? 우리가 입술을 열어 노래하는 그 모습을 보고 우리가 찬양한다고 하기 때문에 찬양을 정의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뭐라고 생각해요? 노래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 찬양의 의미를 사전에서 찾아봤어요. 사전에서 찾아봤더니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좀 이따 김도현 목사님 퀴즈 내실 텐데 요거 알아야 맞출 수 있어. 제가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찬양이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훌륭함을 드러나는 모든 행위가 찬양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여러분, 찬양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무엇을? 선하심을 드러내는 모든 행위가 찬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씨씨엠 노래를 부르지 않지만 이런 의미에서 저는 군대에 가신 이 비와이 아저씨도 찬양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비와이 알아요? 우리 중학교 일 학년 친구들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부터 기억하세요. 랩을 이야기할 때 우리나라 힙합 씬에서 가장 영향력이 있고 실력이 뛰어난 인물이 바로 이 비와이 아저씨입니다. 지금은 군대에 가서 잠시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 잊혀졌지만 내년 복귀와 동시에 티비에서 가장 많이 보게 될 연예인 가운데 한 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비와이가 목사님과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신실히 믿는 크리스천이에요. 대중가수이기도 한 이 비와이는 자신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을 대중들에게 소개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때때로 어떤 사람들이 댓글을 통해서 아, 비와이 재수없는 예수쟁이야라고 이야기하지만 비와이는 거기에 흔들리지 않고 자기가 가진 신앙을 자신 있게 사람들에게 소개해요. 이 비와이의 노래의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보통 여러분 힙합하면 힙합의 가사 가운데 대부분 뭐가 들어가죠? 욕설이 들어갑니다. 비와이 노래 가운데 백 퍼센트 안 들어간다고 할 수는 없지만 다른 노래에 비해 비와이의 힙합 가사는 조금 특별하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가사가 자신의 신앙의 내용을 담고 있어요. 한번 볼까요? In Trinity라고 하는 노래야. 이 제목부터가 여러분 기독교적이에요. 이 트리니티라고 하는 용어 자체가 하나님, 예수님, 성령 하나님을 가르치는 용어인데 이 노래의 일부가 뭐예요? 가사 자체가 뭐야? Jesus, Holy Spirit, God. 다 어느 용어예요? 어디에 나오는 용어예요? 성경책에 나오는 용어예요. 심지어 So What이라고 하는 노래에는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이 씨씨엠 노래의 가사 일부가 수록되어 있기도 하고요. 여기에 보면 그를 자랑함이 가장 나답지라고 있는데 여러분 영어에서 이 he라고 하는 이 표현은 예수님을 지칭할 때 사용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 비와이는 자신이 쓰는 모든 작곡하는 노래에 누구를 드러내는데 주저함이 없어? 하나님과 예수님을 드러내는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비와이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해요. 나에게 신앙이 힙합이고 나의 자랑이자 나의 멋이다. 여러분 비와이라고 하는 이 이름 자체도 상당히 경건해. 비와이는 존재의 이유가 되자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비와이는 씨씨엠 노래는 아니지만 대중가요를 부르는 가수이지만 그는 분명히 하나님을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삶으로 찬양하고 있는 거야. 왜요? 그의 삶을 통해서 누구를 지금 드러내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선하심과 아름다우심과 능력 있음을 드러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선수 맞추는 친구에게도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수는 누구일까요? 미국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유명한 야구 선수 가운데 한 명입니다. 자, 손 들고, 자, 우리 뒤에 있는 친구 커쇼입니다. 커쇼. 이 커쇼는 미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야구 선수입니다. 류현진 선수가 지금 토론토라고 하는 팀에 있지만 토론토라고 하는 팀을 옮기기 전에 엘에이 다저스라고 하는 세계 최강 팀에 함께했던 선수 바로 이 클레이튼 커쇼입니다. 여러분 이 클레이튼 커쇼는 엄청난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존하는 메이저리그 좌완 투수 가운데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기록이 최상위권에 속하는 선수예요. 아직 은퇴하지 않았지만 은퇴함과 동시에 레전드들만 기록될 수 있다라고 하는, 기념될 수 있다라고 하는 명예정당에 예약된 선수가 바로 이 클레이튼 커쇼입니다. 여러분 클레이튼 커쇼가 한 해에 받는 연봉이 얼마 정도 되는지 아세요? 일억, 야, 일억보다 훨씬 많아. 얼마 정도 받을까?
목사님 오늘 검색해 보니까 사백억을 받아. 일 년에 사백억. 일 년에 사백억이면 여러분 어느 정도 돈이냐면요, 이 선발 투수로 나온 투수가 일 년에 최소한 공을 삼천 개 이상을 던지거든요. 계산해 보니까 공 하나 던질 때마다 천만 원이 입금되는 거야. 이렇게 공 하나 슉 던지면 지금 얼마가 입금되는 거야? 클레이턴 커쇼 통장에? 천만 원. 사백억이야. 연봉은 즉 뭘 이야기해요? 이 선수의 선수로서의 가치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미국 사람들이 이 클레이튼 커쇼를 좋아하는 이유가 그의 뛰어난 실력뿐만은 아니에요. 그에게 특별함이 있기 때문에 이 클레이튼 커쇼를 좋아하는 것 이상으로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그게 뭘까요? 클레이튼 커쇼의 삶이에요. 여러분, 클레이튼 커쇼는 야구 시즌이 끝난 비시즌이 되면 단 한 해도 거르지 않고 아프리카 잠비아라고 하는 곳에 가서 정말 힘겹게 살아가는 아이들을 위해 건물도 짓고 훌륭한 봉사를 많이 하는 선수로 알려져 있어요. 여기에 지금 소개되고 있는 것처럼 커쇼 챌린지라고 하는 자선단체를 만들어서 세계 각곳에 자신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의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실제적인 꿈과 희망을 전하는 꿈의 전도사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여기 클레이튼 커쇼도 목사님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이야. 그런데 여러분, 클레이튼 커쇼가 지금 노래하고 있습니까? 야구장에 나와서 마운드 위에 서서 노래했어요? 노래하지 않았지만 그가 보여준 삶으로 그는 지금 하나님을 뭐하고 있는 거예요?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클레이튼 커쇼가 참 멋진 말을 남겼어요. 많은 사람들이 나를 지켜봅니다. 그들에게 신앙을 대놓고 전할 수는 없지만 저는 그저 기독교인, 크리스천이 어떻게 사는가를 그들에게 보여주려고 노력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찬양을 가장 잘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함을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살기를 원하실까요? 하나님처럼 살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제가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오른쪽에 있는 사진, 맨 왼쪽에 있는 사진은 지금으로부터 삼십오 년 전의 저의 사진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무슨 사진일까요? 목사님의 아들 사진이야. 자, 외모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닮았어요? 안 닮았어요? 정말 닮았죠. 타임슬립한 것처럼 마치 과거에서 미래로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쏙 빼다 닮은 외모입니다. 저희 아들은 저의 외모를 닮았을 뿐만 아니라 저의 뭐까지 닮았을까? 성격까지 그대로 빼다 닮았습니다. 목사님이 생각보다 고집이 좀 센 편이거든요. 어우, 우리 이 친구가 얼마나 고집이 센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고집만큼이나 사랑스럽기도 합니다. 저처럼. 자, 어쨌든 여러분, 닮았다라고 하는 것, 저의 이 저의 형상을 닮았다라고 하는 이 의미는 뭘 의미하는 거예요? 외모뿐만 아니라 저의 성격, 저희가 가지고 있는 특징까지 닮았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우리 모두가 사실 하나님으로부터 유전적 특징을 물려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과 그분의 똑 닮은 이 자질을 닮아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좀 이따 퀴즈에 나오니까 외우세요. 하나님의 성격적 특징이 하나 있어. 그 특징이 뭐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모든 행동의 동기가 뭐라고요, 여러분? 사랑이셔요. 이타적이야. 자기가 우선이 아니라 사랑하는 자녀들이 우선이야. 우리가 하나님의 특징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무엇을 닮아 있어야 돼? 사실은 사랑의 마음을 닮아 있어야 돼. 그리고 두 번째로 닮아 있어야 되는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성경 창세기라고 하는 책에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뭐 하세요? 만드시죠? 창조하시죠? 이 만들고 창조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뭘까요, 여러분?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존재하는 것으로 만들어내는 능력이에요. 여러분, 대단한 능력입니까? 불가능이라는 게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에게는? 불가능이라고 하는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이 세상에 존재한다라고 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뭘 닮아 있어, 사실은? 하나님의 능력을 닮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때로는 애써 외면한 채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험하는 게 무엇입니까? 분명히 내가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기력 상태에서 내가 정해놓은 한계점에 주저앉게 되는 것입니다. 쉽게 포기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원주삼육 중학교라고 하는 명문중학교에 들어오셨지만 이 가운데서도 상대적 비교를 통하여 아, 나는 저 친구보다 이게 모자라구나, 나는 노력해도 안 돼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스스로 지금 뭘 가지고 있는 거야? 한계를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런데 성경 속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한계를 타파하고 무한의 가능성의 세계를 경험하기를 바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할 수 없어가 아니라 이 apostrophe T를 잘라내고 할 수 있어, 뭐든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의 세계에 우리가 살기를 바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목사님, 지금부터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천구백칠십 년 미국 콜럼버스에서 세계 역도 선수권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역도가 무슨 뭐 하는 경기입니까? 무거운 것을 들어 올리는 경기죠. 이 세계 선수권 대회가 열렸을 때 이슈의 주인공이 있었어. 그 선수는 누구였냐면 강력한 우승 후보 바실리 알렉세이프라고 하는 선수였습니다. 사실 우승은 이 선수가 하는 것이 기정사실이었어요. 따라올 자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의 관심은 그가 우승하는 것에 있지 않았습니다. 정말 사람들이 궁금하고 보고 싶었던 것은 이 알렉세이프 셰이프라고 하는 이 선수가 지금까지 들어올리지 못했던 마의 오백 파운드를 들어올리는 세계 신기록을 세울 것인가 말 것인가 라고 하는 데에 관심이 초점되어 있었어요. 여러분, 당시는 역도의 전성기였습니다. 그런데 그 어떤 역도 선수도 마의 오백 파운드를 들지 못했습니다. 십 년이 넘게 도전이 되었지만 이 무게를 들어올리지 못한 거야. 그래서 사람들은 급기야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오백 파운드, 약 이백이십칠 점 오 킬로그램 되는 이 오백 파운드는 인간이 절대 들어 올릴 수 없는 무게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역도 세계선수권 대회가 열리는 날이 되었어요. 모두의 예상대로 알렉세예프 선수가 결승에 올랐습니다. 그는 자신 있게 도전을 외치고 역기를 들어올리는데 성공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관중석에서 환호성이 터져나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입에서 아쉬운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왜일까요? 우승하긴 했지만 뭘 깨지 못한 거야? 마의 오백 파운드 세계 신기록을 깨지 못한 거야. 그가 들어 올린 무게는 사백구십구 파운드였어요. 여기에 비밀이 하나 있는데요. 사실 이 오백 파운드라고 하는 무게의 부담을 느낀 알렉세예프 선수가 비교적 안전한 무게를 선택해버린 것입니다. 이 알렉세예프 셰이프라고 하는 선수가 지금 뭐 한 거예요? 자기 스스로 한계점을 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한계점을 뭐 하지 않은 거야? 도전하지 않고 안전하게 우승할 수 있는 무게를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관중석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탄성을 내지르며 아쉬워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반전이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하는 거야. 웅성웅성웅성 되면서 본부석에서 사람들이 막 모여서 대화를 하더니 갑자기 안내방송이 나왔어요. 아, 아, 여러분, 아, 지금 뭔가 주최 측에 실수가 있었는데요. 지금 방금 알렉 셰이프 선수가 들어올린 역기의 무게는요, 사백구십 파운드가 사백구십구 파운드가 아니라 오백일 점 오 파운드입니다. 정정합니다. 라고 하는 안내방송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뭐가 어떻게 된 거예요? 세계 신기록이 깨진 것입니다. 인간의 한계가 깨진 거예요. 놀랍게도 인간의 한계로 여겨졌던 오백 파운드를 뛰어넘는 사람이 이 이후에 여러분 몇 명이 더 나온지 아세요? 이 경기 바로 다음부터 십 년 동안 이 기록이 깨지지 않았는데 이 알렉 셰프라고 하는 이 선수가 우연히 자기의 의지가 아닌 정말 우연히 이 한계를 넘어섰을 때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게 된 거야. 사람들의 생각 속에 이 오백 파운드는 사람으로서 들 수 없는 무게가 아니라 사람도 들 수 있는 무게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서로 이 한계점이 깨지자마자 바로 그 다음 경기부터 이 오백 파운드를 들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 몇 명 이상이 생기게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섯 명 이상 생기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이 있어요. 한계라고 하는 단어의 무서운 힘입니다. 여러분도 스스로 나는 나의 꿈을 향해 달려가는데 나는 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한계선을 붙고 계신가요? 여러분, 머릿속에 한계와 불가능이라는 독초가 한번 뿌리 내리게 되면 그 생각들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들에조차 도전하지 못하게 만듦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계란으로 바위 깬다라는 이야기 들어본 적 있어요? 계란으로 바위 깨는 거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우리의 상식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가 있는 것입니다. 야, 무모하게 도전하지 마. 계란으로 바위 깰 수 있어? 깰 수 없잖아. 그러니까 도전하지 마. 스스로 뭐 하는 거야, 여러분? 한계점을 정하는 거야. 그런데 여러분, 실제로 계란으로 바위를 깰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무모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깰 수 있을까요? 어, 어, 그런 방법도 있어요. 지혜를 통해서 깨는 방법도 있고, 계란의 단백질 이 형질 자체를 단단한 것으로 바꿔 계란 이 바위를 깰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실제로 있습니다. 계란이 전제 조건이 있어요. 계란이 뭐 될 때? 변화될 때 변화된 계란으로 바위를 깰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저는 오늘 준비된 이 강의를 여러분과 함께 다루면서 여러분에게 새로운 세계관을 소개해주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이 바라보시기에 그 어떤 자녀와도 비교할 수 없는 너무나도 특별한 사랑의 대상이자 특별한 가치를 부여받은 존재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 가운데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가지셨던 그 놀라운 능력으로 하나님과 나와 함께 할 때 여러분 앞에 있는 모든 불가능의 장애물들을 해결해 주겠다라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위대한 하나님과 함께 인생길을 동행해 보지 않겠습니까? 않으시겠습니까? 그렇게 될 때 여러분은 저는 할 수 없어요라고 하는 이 문장이 과감하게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그분의 능력을 경험함으로 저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저는 삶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멋진 삶을 살겠습니다. 결심하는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강의를 통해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찬양이란 무엇이라고요? 단순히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만이 아니라 이 세상에 태어난 나의 존재의 이유를 깨닫고 나를 존재케 하신 하나님의 선하심과 아름다움을 드러내는 모든 행위가 찬양이라고 하는 사실을 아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통해 여러분의 한계점을 부수고 멋진 삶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